어? 너도? <laughs> 너도? <laughs> 카페가 잠깐만 기다리래. 유메의 죽음? 니 탓이다 타카나시 호시노. 마코토요? 모자 쓰고 있네. 아닌데? 딴 사람이야? 누구세요 시벌이라는데. 유메를 선배라고 부를 셈이냐. 유메 마음을 네가 찢어버린 포스터 마냥 갈갈이 찢어주고 지켜주겠다는 말뿐인 약속만 남기고 사흘 동안 떠난 주제에 아직도 잊지 못할 정도로 소중한 사람이었으면 유메가 자신의 보살핌 없이는 아무것도 못한다는 걸 알고 있었으면 그깟 잠깐의 감정을 못 이기고 그녀를 홀로 두고 떠나지 말았어야지. 너의 탓이군 호시노. 아! 선장님이구나. <laughs> 니 탓이군. 후배? 마음 깊숙한 곳에 탄환을 박아 부숴놓고 두고 간 네 후배들 말이냐. 선배의 고통을 최대한 이해하려고 다가간 너의 후배들은 이놈 손으로 쳐내고 짓밟은 주제에 이제 와서 후배들을 찾아 뭘 하려는 거냐. 지금까지 네 멋대로 날 띄워놓고 이제 와서 멋대로 사과하려는 거냐. 뻔뻔하기 그지없군. 이번에도 내 탓이다 호시노. 그 수첩을 찾는다고 죽은 유메가 돌아올 듯 싶더냐. 수첩의 마지막 글귀를 확인하면 너의 죄악감이 눈 녹듯이 사라질 듯 싶더냐. 그 수첩은 니놈의 안일함으로 저 사막 어딘가에 묻혀있겠지. 그리고 다시는 니놈 품에 돌아올 일은 없을 거다. 죽은 유메가 너에게 다시 못 돌아가는 것처럼 이 또한 니 탓이군 타카나시 호시노. <laughs> 멘탈 깨진다. <laughs> 이 미친년이 애를 진정시키질 못할 망정 울리면 어떡해. 다 니놈 탓이다 샬레 선생. <laughs> 아무튼 이 탓임. 나는 호시노 척구하지 못하는 거짓된 선생 난 패배자야. 옳지. 마음을 어떻게 뭉갤까 했는데 저 외부인이 알아서 도와주네. 지하생활자 다 니놈 탓이다. 니 탓이건 소라사키나, 니 탓이건 시로코, 니 탓이건 김용화, 니 탓이건 피카츄, 전부 니놈들 탓이다. 남의 세계관에서 많은 것입니까? AF 다 니놈 탓이다. 이스마엘. 닥치고 림버스 세계관으로 돌아오긴 하요. 수첩? 돌아올 때 메로나. 결국 호시노가 테러가 되었다. 결국 지하생활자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져 버렸어. 아니야, 결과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결과보단 과정이 더 중요한 것인데 과정이 꼬일 대로 꼬이고 아주 뒤죽박죽이 되었잖냐. 아우 좀 가자고요. 네 탓이군 지하 생활자. 이 개씨발년아. 네 탓이다. 다 그려놓고 보니 졸라 혼란하다. 혼란해. 혼란하네요. 예. 그리신 분 존나 혼란하시네. 아, 오랜만에 재밌네.